진짜 대한민국을 열어갈 이재명 정부의 진용이 점차 완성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내각 인선도 실용, 실력, 통합, 삼박자를 갖춘 훌륭한 인선입니다. 특히 단호하면서도 정교한 검찰개혁에 대한 대통령의 의지가 드러난 인선이라 평가합니다. 후보자들 모두 각 부처를 이끌 수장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자질과 능력을 겸비한 분들입니다. 민주당은 조속히 내각 구성이 마무리되어 이재명 정부가 위기의 파고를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국힘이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훼방 놓은 것도 모자라서 법에도 없는 국민청문회를 열겠다라고 묻지마 생떼를 부리고 있습니다. 법을 무시해서라도 국정을 발목 잡겠다는 대국민 선전포고이자 명백한 대선 불복이고 거짓 선동 정치쇼입니다. 정해진 법과 절차에 따라서 검증을 마친 김민석 총리 후보자는 이미 국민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국민의 총리입니다. 이처럼 주권자의 뜻이 명확한데도 국힘은 국민의 이름까지 팔아가면서 국정 발목 잡기에 골몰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나라 안팎으로 매우 엄중한 시기입니다. 더 이상 국힘의 몽리에 휘둘릴 여유가 없습니다. 민주당은 신속하게 김민석 총리 후보자 인준안을 통과시켜서 국정 정상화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윤석열이 비공개 조사 요청과 또 조사자 교체를 해달라는 그런 요청에 이어서 출석기일 변경까지 해달라며 전례 없는 특혜를 요구하고 생떼를 부리고 있습니다. 특권을 요구하는 그 뻔뻔함도 기가 차지만 명백한 특검 수사 방해입니다. 국민에게 총칼을 겨눈 내란 수괴가 제 한 몸 지키겠다며 온갖 법기술을 부리는 모습이 참으로 후안무치합니다. 아무리 머리를 굴려봤자 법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박근혜, 이명박 모두 법정에서는 구속된 피고인이었습니다. 이제 윤석열 차례입니다. 내란 특검은 전직 대통령답게 법 질서에 순응하기는커녕 볼상사나운 수사방해만 일삼는 피고인 윤석열을 즉각 구속해야 합니다. 점차 짙어지는 외환유치죄 혐의에 대한 수사도 특검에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특검은 만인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헌법 정신을 바로 세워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번 주부터 불의를 단죄해서 정의를 바로 세울 내란, 김건희, 채해병 세계 특검 수사가 본격화됩니다. 윤석열이 온갖 법기술로 특검 수사를 방해해도 김건희가 휠체어, 휠체어 퇴원쇼로 국민을 우롱해도 그들의 죄가는 철저히 밝혀져서 단호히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합니다. 국민의 총칼을 겨누고 권한 없이 권력을 남용하고 정의로운 수사에 외압을 가한 국민의 배신자들을 일벌백계해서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새 특검은 오로지 국민과 역사를 믿고 성역 없는 엄정한 수사에 매진해 주기를 당부.